여기거든. 예. 뚫어져 일단 쏴봐. 고! 고압.
No! God, please, no!
아, 떨어졌어. 잠깐.
여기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아, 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1등 설비업체 마드마입니다. 지금 이 밤늦은 시간에, 밤늦지 않고 초저녁인데요. 이제 해가 떨어져서 지금 어둑한 여기 새로 빚은 빌라라는데 여기 지금 고압 작업이 있다 그래서 이 시간에 나왔습니다. 네, 늦게까지 고생하실 것 같은 우리 점장님 만나 뵙고 어떤 내용인지 간단하게 브리핑 들어보겠어요.
예?
안녕하세요.
예,
마드마 몇 기세요?
예, 14기입니다.
네, 오늘 어떤 내용인지 대략적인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지금 수시로 막히셔가지고, 예, 예, 지금 7년 된 건물이고요.
아, 자주 막히는데요? 새로 지으신 빌라 같은데? 아닌가요? 아, 7년 됐구나.
예, 예.
네, 새로 빚은 빌라라는데, 예.
근데 1년에 뭐 3개월에도 한 번씩 막히고, 1년에 한 두 번 주기로 막히시는 거예요, 지금.
아이고. 아,
그래서 배관을 내시경으로 검수를 했더니, 일단 통수는 시켰어요.
예.
제가 장비를 넣어서 통수는 시켰고, 내시경으로 봤더니 기름때가 너무 많이 있어서 지금 사장님하고 합의하에 지금 고압 세척으로 배관 청소를 한번 싹 하는 걸로.
아, 그러면, 아, 그러니까 막힌 걸 뚫는 건 아니고, 이제 세척의 목적이시고,
예, 예, 일단 뚫려는 있고, 지금 나가는 시관 쪽도 물이 잘 못, 이쪽으로 나가는 거예요.
이쪽으로 나가나요? 이쪽으로 나가요. 예.
근데 원활히 못 내려가서 지금 그것도 지금 한번 좀 작업 좀 해드리고 하려고요.
네. 그러면 이쪽으로 나오고, 이 물은 어디서 내려오는 겁니까?
지금 화장실, 예, 하수, 예, 화장실 바닥, 예, 예, 예.
화장실. 아, 오수네. 하수? 화장실 바닥. 아, 그럼 이쪽은요?
이쪽은 지금 막혀 있어요.
아, 그럼 여기를, 그러면,
배관이 타고 올라가요. 내려오는 건물에서 나오는 거 이쪽이 나가는 쪽.
저, 네.
근데 지금 이 우수랑 보니까 같이 묶여 있어요.
잠깐만, 높이가 틀린데?
아니, 얘가 내려가다가 밑으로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
아, 이렇게 떨어져서.
예, 떨어져서 YT자를 써가지고 저쪽으로 나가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면 최종 시간으로 나가는 데가 어디에요? 이쪽? 여기는 오수고, 그럼 시간은, 여기도 막혔네.
예,
아이고, 물이 꼴꼴.
여기도 지금 물이 시원하게 못 내려가요.
구조적으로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예. <laughs> 네, 지금
이렇게 되는 건? 그러면 최종 시간은 어디라고 생각하세요? 이 밑에 어디겠네?
예, 밑에 쪽으로.
그러겠죠. 위에는 없겠지. 알겠습니다. 예, 잘 좀 부탁드릴게요.
네.
와이프가 좋아하는 것 같아. 스톱! 이쪽으로 나오거든? 이쪽으로 나온다고. 일로? 이거야. 그러면 내 생각에는 여기서 저쪽으로 나가는 어디 티가 있을 것 같은데? 점장님, 저쪽에서 한번 쑤셔보자고. 이게 저쪽에 YT가 있을 수도 있어. 안 빠져? 잠깐만, 싹깍 해줘봐. 와.
여드름도 했어.
같이 당겨봐. 같이 당겨봐.
안 나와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안 빠져? 잠깐 가만히 있어봐.
큰일 났네.
그냥 앞으로 내보내서 거기서 노즐을 풀고 당겨보자고.
네. 예, 알겠습니다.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나와? 물은 나가네. 빠졌어? 오케이. 물은 나간단 말이야. 이쪽으로 가볼까? 물 나가네.
물 잘 나가네.
일단 한번 넣어서 뒤쪽으로 밀어보자고. 자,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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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걸어! 보자! 잘 들어가요?
네.
중간중간 체크해요. 또 바뀌면 골치 아프니까.
네.
소리가 나네. 잘 들어가요?
네.
저쪽에 저거 맨홀이 하나 있는데 열어봐야 될까?
절로 갔어요. 예.
무슨 반이요?
저기 한번 열어봐야 돼. 물이 나오는 거 같아. 물 소리는 나. 근데 고압 소리가 아직 안 나오네. 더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요. 안 들어요?
근데 물 빠지는 거는 아까부터 확실히 더 좋아졌어.
이게 습관이에요, 습관. 그래요?
응.
소리가 들리는데 거기까지 들어갔나 안 들어갔나 모른다는 거지.
응.
도로변에 있어가지고 참 씨. 애먹이네, 애먹이야.
아, 배불러.
그렇지. 야, 키가 크네. 잠깐 가서 물 꺼봐. 아, 이거 어마어마한 소린데? 여기까지 왔다는 얘기인가?
어?
건물은 우리 건물이 아닌데?
그러니까 모르겠다.
모르겠다, 이거, 진짜.
어?
소리 나네. 오케이. 예, 맞습니다. 여기로 시관으로 연결된 게 맞네요. 소리가 저기 납니다. 그럼 내시경으로 한번 확인해 보면 되겠네요. 물은 어때요?
잘했습니다.
나가요? 물 잘 나가는 것 같은데?
1시간
잘 내려가네, 이제.
그러면 내시경 한번 보죠.
잘 내려가다. 어?
네, 진행하십시오.
배관을 꽂아 두셨네, 일로.
예.
지금 이 까만 게 우리 고압 호스줄입니다. 쭉쭉 들어가 보세요. 배관 깨끗합니다. 예, 쭉 들어가면 아마 왼쪽으로 가지 않을까 싶어요.
떨어져요, 여기서.
떨어져서, 그러니까 떨어져서도 갈 수 있겠네.
예.
떨어져서 물 바로 밑으로 흐르고 왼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그치, 오케이.
와우.
왼쪽으로 흘러가죠. 어. 잠깐만, 잠깐만.
헐.
네, 고. 잠깐, 스톱.
그거 조심하셔야 돼.
예, 한 번 더 들어가 봐줘요.
예.
예?
예, 들어갈 수 있는 데까지. 예, 이물질 같은 건 전혀 없습니다.
예.
지금.
물은 잘 빠지고 있고요. 네, 여기까지 제일 늦은.
안녕하세요.
예, 예.
저기서부터 이제 시간으로 뚝 떨어지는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저기서 여기까지는 한번 촬영 좀 해줘.
예, 알겠습니다.
네, 그것도 해드릴게요.
다시.
예. 이거는 저쪽에서 찔러야 됩니다. 여기서는 안 들어가기 힘들어요. 왜냐하면 배관이 떠서 꽂혀 있기 때문에 내시경이 안 들어가 저쪽에서 보여드려야 돼요.
아니, 아까 우리 요 들어가다 만 거 있잖아. 그거 한번 봤으면 좋겠다. 이쪽에서.
이쪽에?
응.
지저분하니까 청소를 한번 하고.
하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시동 걸어주세요. 여기는 오수 아니에요?
옷을 하는데 이게 제가 봤을 때 8m에서 꺾이더라고. 그래.
물 맑아지면 내시경 한번 그냥 넣을게요.
예.
얘는 똥망이라 얘는 정화조예요. 이 정화조에서 나오는 물이 좋은 시원한데. 어떻게 저거 넣어보실까요? 내시경 보실까요?
예.
내시경 보실까요?
예, 여기 한번 사장님 보고 싶어 하시니까
내시경 가서 바로 꺾이죠. 여기 정화조니까 이 라인으로 들어오죠.
바로 엘보예요, 사장님.
여기 정화조 라인이에요. 이 라인을 바로 넣어요. 여기도 막힌 거 없습니다. 저쪽에 한번 보실까요? 저기 봐야지.
예.
예.
예, 이쪽으로 해야 돼, 메인.
어느 쪽 하실 건데?
이쪽으로 찔릴 건데 먼저 이쪽으로 찔릴게요. 안에가 기름이 상당히 많아.
어느 쪽이?
이쪽.
여기?
예, 건물 안으로 들어간 배관.
안으로 들어가는데?
예.
네, 그렇게 대놓고 쏴주세요. 됐습니다. 들어가 보세요. 예, 일단 입구 깨끗하고요. 이쪽으로 안으로 들어가네. 예, 여기 들어가고 가다가 또 한 번 더 꺾이고 자마자 또 꺾여.
또 한번 꺾여요.
아, 이게
우리 몇 메타야?
지금 3m 20. 그리고
멀쩡하네. 여기 좀 있네.
좀 더 들어가면 들어갈 때까지.
우리 몇 메타야?
오면
4m, 거의 5m 정도.
이 언저리네, 그럼.
자, 이쪽에 굵은 슬러지 있어요. 자, 고압 다시 넣을게요. 고! 오케이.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왔다 갔다 해야 돼.
더 들어가는데 아까보다 더 들어간다고.
안 들어가? 들어가자. 안 들어가? 그럼 스톱하고 내시경 한번 들어가 볼게요.
더 들어가.
들어가요? 한번 해보세요. 여기거든? 예. 부러져 꽂아있어.
여기 씨 덩어리야?
여기가 지금 걸렸어.
고압을 살살 당겨. 아니야, 아직 쏘지 마! 그리고 나서 약간 이건 내가 잡고 이제 고압줄을 살살 빼보세요. 일단 쏴봐! Go! Go 하면서 빼. 예. 스톱! 조금만 더 뒤로. 살짝 1cm. 오케이. 그거 아니야. 그렇게 많이 빼면 안 돼. 요거잖아요. 그지? 이 긴 게 지금 꺾이자마자 꺾인 데 지금 걸려 있는 거야. 물 한번 쏴볼게.
네, 써보라래.
Go! 쭉 밟아! 스톱!
No! God, please, no!
됐어. 조금만 뒤로. 자, 저
많아. 써봐!
Go!
배터리.
배터리 다 된 거야? 물이 왜 안 나와, 물이?
배관이 중간에 쳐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물이 쳐진 데 있다가 물이 어느 정도 차야지 꿀럭 하고 넘어오는 거예요, 지금. 아, 빼지 마요. 계속 쏴야 돼. 슬러지가 아직 많아. 자, 내시경 들어가 봐요. 오케이.
저거 밀어보고
좀 안에 있네. 쏘니까 앞으로 갔다. 다시 go. 다시 go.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 8m 더 써야 되네.
3m.
8m. 일단 들어가면서 들어가 보세요. 네. 됐어요. 거기까지 8m, 9m까지 들어가야 되네. 몇 년 만에 하시는 거예요, 여기? 고압 세척을 하신 적은 있어요?
이제 이거 지은 지 7년 됐어, 7년.
7년 동안 한 번도 안 하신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밟고 고정! 스톱! 자, 떨어졌죠? 내시경 한번 가볼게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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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여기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아, 됐어, 됐어. 그냥 쏴.
A few moments later.
오케이. 바로. 계속 가세요.
이제 깨끗하죠, 사장님?
그러네. 야, 시동 꺼! 네, 배관.
여기서 계속 비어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
부유물들, 그냥.
구배가 안 좋다. 지금 무슨 얘기냐면, 자, 보세요, 사장님. 여기 보면은 2도 플러스 3도 2도죠.
네, 자, 네. 사장님 설명 안 나.
내려가야 되면은 마이너스가 나와야 돼요. 헤드 각도가. 근데 지금 플러스라는 얘기는 구배가 밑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쳐졌다는 얘기예요. 이게 계속 구배가 안 좋은 거예요. 마이너스가 나와야 되는데 저기 플러스 3도, 4도, 5도 막 이렇게 올라가면 구배가 내려가줘야 되는데 이렇게 되니까 물이 계속 새는 거예요.
지금 뭐야?
모래 찌꺼기 되네.
모래. 예. 저거는 왜 그러냐면 헤드가 확대돼서 보이기 때문에 저게 커 보이는 건데 저거는 굉장히 작은 부유물들입니다.
그리고 또 엘보.
물속에 떠 있는.
물 깨끗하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대체적으로 구배가 좋은 거예요. 물이 안 차는 거예요. 그래서 나오죠.
또 꺾여, 사장님이. 한 6번이 꺾여, 6번이. 여기 지금 들어가는 동안에.
그러니까 배관이 이렇게 자주 꺾이면은 흐름이 안 좋아져서 자꾸 막히는 원인이 되시는 거예요. 저쪽에서 그러니까 이쪽에서 빙빙빙 돌아가지고 하는 거죠. 아, 참 배관은 왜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네.
설거지할 때 수돗물을 조금씩 틀면 괜찮은데 많이 틀면 자꾸 하수구에서 역류한다고? 배관을 뚫어도 다시 막힌다고? 현해환경에서 근본적인 해결을 해봐. 현해환경은 내시경으로 배관 내부의 이물질까지 싹 없애준대. 지금 당장 전화해. 1544-4469, 1544-4469, 현해환경.